2000여 년 전에 요한은 그때 당시에는 종이가 없었습니다. 현존하는 요한복음의 가장 오래된 것은 어디에 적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파피루스에 적혀 있습니다. 영국에 있습니다. 한 조각 파피루스. 그때는 종이도 없고 지우개도 없고 잉크도 흔치 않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때에는 이런 것을 적어 내려가면 최대한 간략하게 적게 되어 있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적을 공간도 없고 종이도 없고 잉크도 없고 귀찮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유독 가롯 유다를 지칭할 때에 보신 바와 같이 네 번 중에 세 번을 그는 가롯 시몬의 아들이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를 친근하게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시던가요? 바요나 시몬아, 혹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요한이 계속 그는 가룟 시몬의 아들이었다란 말을 쓰고 있는 것을 통해서 저는 요한은 우리에게 넌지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요한은 가룟 유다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보통 우리는 가룟 유다를 배신자로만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심플하게 2D로 그냥 배신자, 예수를 판 자.